안녕하세요, 친구들. 호산나예요. 오늘 하나님 말씀 시간에는 세상의 빛 이란 제목으로 이야기해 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바로 세상의 빛이래요. 와, 그럼 우리 친구들을 통해서 온 세상을 비춰야겠는데? 어, 제가 오늘 여기 향기 나는 초를 가지고 왔어요. 여기 불을 한번 붙여보려고요. 자, 보세요, 보세요. 불을 쫙 이렇게 싹 붙였네요. 와, 그럼 이 촛불이 온 방을 붙일 수 있겠는데? 어, 그럼 이걸 어디다가 놓으면 좋을까요? 테이블 밑에다가 싹 숨겨놓을까요? 아니요, 아니요. 그럼 안 되죠. 그럼 그 빛을 아무도 볼 수가 없잖아요. 또 누가 발로 빵 차버리면 진짜 큰일 나고 위험하는데. 그러면 이거를 여기 테이블 코너에다가 놓을까요? 아우, 그것도 안 돼요, 안 돼. 왜냐면 이쪽 한쪽에만 있으면 모두에게 빛이 가지 않잖아요. 그럼 어디에 놓으면 좋을까요? 바로 이 테이블 한가운데다가 딱 놓아서 모든 사람에게 이 빛을 비추면 좋겠네요. 아, 이 자리가 딱이네, 딱이야. 그런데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의 빛을 보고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한대요. 우리 친구들이 착한 행실을 할 때마다 사람들이 그걸 보고 우와, 진짜 하나님 아버지가 대단하시네. 아우, 저 사람 아버지가 누구야? 그러면서 막 칭찬한대요. 지난번에 베드로와 예수님의 제자들이 성령을 받았잖아요. 그리고 이제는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고 밖에 나가서 예수님을 전하기 시작했죠. 베드로가 예수님을 전했을 때 삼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었어요. 그런데 그 예수님을 따르기로 한 사람들이 제자들을 찾아왔어요. 그리고 물었어요. 베드로, 베드로, 어떻게 하면 내가 예수님의 사람으로 살 수 있어? 내가 뭘 하면 좋을까? 그래, 그래. 나도 예수님의 사람으로 살고 싶어. 뭘 하면 되는 거야? 아, 친구들, 너희들은 예수님의 빛이야. 온 세상을 비추는 빛이라고. 그러니까 너희들이 착한 행실을 할 때마다 사람들이 그걸 보고 하나님 아버지를 칭찬할 거야. 그래서 예수님의 사람들이 착한 행실을 하기 시작했어요. 아, 너무 배고프다, 너무 배고파. 그런데 먹을 게 하나도 없네. 아우, 거기 누구 없나요? 어머머머머머머, 배가 고프시다고요? 아, 네. 지금 너무 배가 고프고 힘이 하나도 없네요. 아우, 그러면 걱정 마세요. 자, 여기 제가 도시락이 있거든요. 제가 도너츠를 많이 싸왔는데 우리 나눠 먹어요. 자, 보세요. 하나, 둘, 셋.
그리고 네 개나 도시락이 있죠. 하하하하. 이 도너츠 제가 두 개 드릴게요. 자, 초코맛 좋아하시나요? 이거 진짜 맛있는 크림 도너츠랑 이거 드세요. 제가 만든 거예요. 오, 진짜요? 이 귀한 걸 저한테 나눠주시나요? 진짜 감사합니다. 아, 으, 이것도 진짜 맛있나. 와, 진짜 솜씨가 대단하시네요. 오, 정말 감사합니다. 아니, 그런데 저를 알지도 못하시는데 이 귀한 걸 어떻게 나눠주실 수가 있어요? 아, 그건 바로 제가 예수님을 믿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저를 위해서 모든 걸 주셨거든요. 예수님의 목숨까지도 저를 위해 주셨어요. 이걸 나눠드리는 거는 예수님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죠. 헉, 진짜요? 예수님이라고요? 예수님은 정말 좋은 분이신가 봐요. 그럼요, 그럼요. 예수님은 당신도 정말 사랑하신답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위해 모든 걸 다 주실 수 있는 분이세요. 헉, 그래요? 저도 그 예수님을 알고 싶어요. 아, 그럼요. 그럼 제가 알려드리죠. 우와, 이렇게 착한 행실을 보고 예수님을 찬양하네요. 이것뿐만이 아니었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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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아니, 아주머니 왜 이렇게 우시는 거예요? 우리 아들이 너무 아파요. 그래서 지금 병원에 당장 데려가야 되는데, 그런데 제가 돈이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병원에 못 가고 있어요. 어떡하면 좋아요? <laughs> 사람 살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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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그렇게 급한 일이 있는데 얼른 병원에 가셔야죠. 제가 도와드릴게요. 어서 우리 같이 병원에 갑시다. 어? 진짜요? 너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야, 걱정 말아라. 얼른 병원에 가면 괜찮아질 거야. 어서 우리 병원에 가자. 진짜 좋으신 분이네요. 우와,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저씨 저를 살려주셔서 진짜 감사해요. 아유, 아니란다. 이렇게 너가 좋아졌으니 정말 기쁘구나. 아니, 그런데 저희를 어떻게 이렇게 도와주실 수가 있어요? 그건 바로 제가 예수님을 믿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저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거든요. 이렇게 제 돈을 쓰는 건 예수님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죠. 헉, 진짜요? 예수님이 당신을 위해서 죽으셨다고요? 그럼요, 그럼요. 그런데 예수님이 죽으신 것은 저뿐만을 위한 게 아니에요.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의 죄를 다 대신해서 죽으신 거랍니다. 바로 여러분을 위해서도요. 진짜요? 저희를 위해서도요? 오, 저도 예수님을 알고 싶어요. 그 좋으신 분을 꼭 알고 싶어요. 그럼요, 그럼요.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어서 따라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런데 이 착한 행실이 어른뿐만 아니라 어린이들에게도 일어났어요. 아, 너무 심심해. 할 게 하나도 없고 친구도 없고.
아, 진짜 너무 심심하다, 심심해. 안녕, 안녕, 친구야. 나랑 같이 놀래? 오, 나 너무 심심했거든. 진짜 나랑 같이 놀아주는 거야? 어, 그럼. 그리고 나 오늘 장난감도 여기 두 개나 가져왔거든. 우리 같이 놀자. 여기 코끼리도 있고 하마도 있어. 너 뭐가 좋아? 어, 나 하마 만져보고 싶어. 그래, 그래, 그래. 이거 가지고 놀아봐. 우와, 진짜 예쁘다. 너 그렇게 좋아하면은 그거 가져도 돼. 그거 놓고 해. 진짜 이 귀한 걸 나 준다고? 그럼, 그럼. 너 가져, 너 가져. 아니, 이렇게 귀한 걸 어떻게 그냥 나눠줄 수가 있어? 어떻게 나한테 줄 수가 있냐고. 아, 그건 바로 예수님 때문이지. 예수님이 날 너무 사랑하셔가지고 예수님의 전부를 다 주셨거든. 그래서 이렇게 장난감 나누는 건 아무것도 아니야. 오, 진짜 정말 고마워. 야, 근데 있잖아. 예수님이 널 진짜 좋아하셔. 예수님이 널 찾고 계셔. 그 좋은 분이 날 찾고 계신다고? 그럼 그럼 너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싶지? 어, 그 얘기 해줄래? 나한테도 들려줄래? 그럼 그럼 내가 다 얘기해줄게. 진짜 놀랍고 재밌는 이야기 엄청 많거든. 내가 다 얘기해줄게. 우와, 너무 좋다. 고마워 고마워. 와, 우리 친구들 예수님을 믿는 친구는 정말 다르네요. 오, 베드로 지금 우리 몇 시지? 헉, 어머나, 시간이 벌써 이렇게 갔네. 세 시가 다 됐어. 우리 어서 성전 가서 기도해야 돼. 베드로와 요한은 매일 오후 세 시마다 기도를 드렸어요. 오, 지금 기도하러 갈 시간이네요. 어서 가자, 어서 가. 아, 여러분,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저 한 푼만 주세요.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저 친구 그 아름다운 미문 앞에 있는 사람이잖아. 아, 그러게. 베드로, 너 오 불 있어? 아니. 너 일 불 있니? 아니, 나 돈 하나도 없어. 어떡하지? 우리 줄 게 하나도 없네. 아, 어떡하지? 아, 아니, 아니야. 우리 줄 거 있잖아. 뭐? 너 동전이라도 갖고 온 거야? 아니, 그거 말고 그거보다 더 좋은 게 우리한테 있잖아. 아, 알았다, 알았다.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걸 너 주려고 하는 거지. 음, 그렇지, 그렇지. 오, 이 친구는 너무너무 기대가 됐어요. 도대체 베드로와 요한이 무엇을 줄지 너무 궁금했거든요. 아, 오늘은 또 무엇을 주실련지. 이 친구는 나면서부터 한 번도 다리를 써보지 못한 친구예요. 걸어본 적도 없고 뛰어본 적도 없고 달려본 적도 없었어요. 항상 이렇게 앉아서 구걸을 했죠. 친구, 우리를 좀 쳐다보세요. 우리에게는 금도 없고 은도 없죠. 그런데 우리가 가진 것을 당신에게 꼭 주고 싶어요. 예수님의 이름, 바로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어라. 그리고는 베드로가 이 사람의 오른손을 쫙 잡아서 촥 일으켜줬어요. 그런데 진짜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갑자기 이 사람 다리에 발목에 힘이 생기더니 걷기 시작한 거예요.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내 다리가 이렇게 움직여지다니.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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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 지금 예수님의 이름으로 날 위해 기도한 거 맞죠? 아, 그럼요, 그럼요. 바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당신이 나은 거예요. 헉, 진짜요? 예수님이 날 위해 이렇게 기적을 베풀어 주신 거라고요? 그럼요, 그럼요. 예수님의 이름이 능력이에요. 예수님이 당신을 지금 고쳐주셨어요. 예수님 정말 감사합니다. 날 위해 기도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이 사람을 본 모든 사람마다 너무너무 깜짝 놀랐어요. 와, 진짜 예수님이 놀라운 분이시네. 그래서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어요. 와, 온 세상에 빛이 비치고 있네요. 이제는 우리 차례예요. 우리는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요? 바로 같이 친구가 되어주고 그리고 장난감을 나눴잖아요. 와, 이런 착한 일을 우리가 할 수 있겠네요. 아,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처럼 우리도 아픈 사람들을 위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겠네요. 와, 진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정말 많네요. 우리 친구들을 통해 아름다운 주님의 빛이 반짝반짝 빛나길 기대해요. 세상의 빛인 우리 친구들, 그럼 반짝반짝 빛나면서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